르노삼성도 큐엠 육 가솔린 투입 현대기아차와 삼 파전 예고. 국산 중형 에스유브이 시장에 가솔린 엔진 라인업이 잇따라 추가되며 시장의 지각 변동이 감지된다. 삼십 일 국산 차업계에 따르면 현대자동차와 기아자동차는 싼타페와 쏘렌토의 이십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 라인업을 갖추고 있으며 르노삼성은 오는 구월 중 큐엠 육에 가솔린 엔진 라인업을 추가한다. 국산 차업계가 가솔린 에스유브이 라인업을 확장하는 건 에스유브이의 인기가 높아진 영향 탓이라는 게 기본적인 시각이다. 수요가 높아진 만큼 다양한 고객의 입맛을 맞추고 상품성을 높일 수 있기 때문이다. 여기에 디젤차 대비 정숙하면서도 승차감이 뛰어난 것도 특징이다. 중형 에스유브이는 지난해만 국산차 시장에서 총 십칠만 오천칠백사십삼 대가 판매됐는데 이는 동기 국산차 전체 판매 대수인 백오십오만 이천육백구십구 대에서 십일 점 삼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는 수치다. 특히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준대형차 시장은 지난해 십사만 오천육백육십팔 대의 판매량을 보였다. 세단 중심의 국산차 수요가 에스유브이로 이동하고 있다는 반증이다. 사진. 현대차 싼타페 더 프라임. 세계적인 저유가 추세도 이유로 꼽힌다. 뉴욕 상업거래소 엔와이엠이엑스가 이십구 일 현지 시각 공시한 두바이유 거래가격은 배럴당 오십 점 이사 달러, 한화 약 오만 육천사백 원로, 이는 불과 십 년 전 배럴당 백사십 달러, 한화 약 십오만 칠천 원을 기록했던 것에 비하면 삼분의 일 수준의 가격이다. 자동차 제조사들의 엔지니어링 능력이 발전한 점은 세 번째 이유다. 에스유브이는 중형차 대비 무거운 자체 중량과 기본적인 엄로, 주파 능력이 요구되는데 이 때문에 가솔린 엔진의 선호도는 높지 않았던 것이 사실이다.
그러나 최근 고출력 터보 엔진들이 등장함에 따라 동력 성능에 대한 애로사항이 해소됨은 물론 가솔린 엔진 특유의 정숙성도 동시에 충족됐다는 게 국산 차업계의 관계자들의 설명이다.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서는 이미 가솔린 엔진이 높은 점유율을 보이고 있다. 국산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선 현대차 코나, 쌍용차 티볼리, 쉐보레 디렉스가 가솔린 엔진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는데 세 개 모델의 누적 계약 대수를 기준으로 한 가솔린 선택 비중은 평균 육십 퍼센트 수준에 달했다. 사진, 기아차 더 뉴 쏘렌토. 국산 차업계의 한 관계자는 최근 에스유브이 선호도가 높아짐에 따라 가솔린 에스유브이를 원하는 고객들도 부쩍 늘고 있다며 시장의 규모가 커진 만큼 고객의 선택폭도 점차 넓어질 것으로 본다고 밝혔다. 한편 르노 삼성이 구월 중 큐엠 육 가솔린 모델 출시를 예고한 가운데 하반기 국산 에스유브이 시장은 현대기아차와 르노삼성의 가솔린 에스유브이 전쟁이 예상된다.